안녕하세요. 대충대충 다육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또 한번 이쁜 다육이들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으로 보는 요놈들은 조금 귀한 애들이잖아요. 얘네들 짧은 잎 적성이에요. 흔히 나오지 않는데 짧은 잎 적성이 수입이 들어왔습니다. 자연군생이고요. 요렇게 아, 너무 수형 이쁩니다. 너무 수형 좋고요. 아, 이렇게 자, 뿌리도 지금 이미 나와 있어요. 나오기 시작했어요. 요렇게 뿌리도 너무 좋고요. 어, 사이즈도 좋고 군생도 좋고 짧은 잎 적성 다 좋은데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그래도 짧은 잎 적성치고는 되게 저렴해졌어요. 얘네 육만 원까지 소개할 수 있고요. 자, 사이즈는 거의 한 십 센티미터 나오죠? 요렇게. 예, 육만 원까지 소개할 수 있습니다. 짧은 잎 적성입니다. 긴 잎 아니에요. 이거 짧은 잎 적성. 자, 육만 원 소개해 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다육식물이고요. 자, 두 번째는 조금 이제 저렴이들 한번 가볼게요. 두 번째 소개하는 다육이는 티엠입니다. 티엠. 티엠은 잘 아시죠? 우리 많이 이렇게 보셨을 거예요. 티엠인데 티엠도 이제 중국에서 들어왔습니다. 자, 수입 들어왔고요. 상태는 거의 A급입니다. 발톱이고 손톱이고 아주 A급으로 잘 들어왔고, 뿌리는 뭐 아직 뿌리는 실뿌리가 살짝 보이긴 하는데 안 보이는 것들도 있고요. 티엠 지금 요즘 같은 계절 날씨가 뿌리가 가장 잘 내리는 거 알고 계시죠? 이제 더워질 거라고 뿌리 내리지 못할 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인데 저 믿고 자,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티엠은요, 요거는 이제 사이즈는 어, 대략 한, 어, 오에서 오 점 오에서 한 육 정도 나오는데 가격 팔천 원이에요. 가격 팔천 원이고요. 티엠 너무 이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티엠 가격. 티엠은 뭐 키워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상태가 티엠의 이쁜 얼굴이 아니라는 거 아마 잘 아실 겁니다. 너무 이쁘게 잘 크는 거죠. 자, 티엠 가격 팔천 원. 그 옆에 있는 게 한번 볼게요. 그 옆에 있습니다. 짠! 자, 몽블랑입니다. 몽블랑. 얘도 마찬가지예요. 가격 팔천 원인데 요 놈들은 군생입니다. 이 두로 되어 있고요. 아이고, 하나 있네요. 여긴 삼 두인데 뭐 이 두라고 봐야 되겠죠? 자, 몽블랑이고요. 마찬가지로 요렇게 아담한 사이즈 가격도 팔천 원이고요. 몽블랑이었습니다. 몽블랑은 사이즈는 보자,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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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팔 센티미터, 칠, 팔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몽블랑 요런 얼굴의 몽블랑입니다. 요렇게요.
자, 다음 넘어가 볼게요. 자, 지금 보고 있는 요놈 네 번째 소개하는 요놈 뭘까요? 바로바로 찰스톤입니다. 찰스톤이 이렇게 묵직한 사이즈로 들어왔습니다. 요렇게 아, 너무 이쁘게 잘 들어왔습니다. 찰스톤 아주 제가 작은 동그라미 분에 있는 거 소개한 적 있어요. 근데 요놈 아주 커요. 아주 사이즈 좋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아요. 이 요 정도 사이즈, 물론 뿌리는 없죠. 요 정도 사이즈 만 원씩 제가 드릴 수 있습니다. 만 원씩, 만 원씩 소개할 수 있고요. 사이즈가 평균적으로 거의 한 구 센티미터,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놈들은 뭐 구 센티미터 이상 되는 것도 있고요. 자, 얘네들, 얘는 뭐 거의 뭐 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네요. 자, 사이즈 너무 좋고요. 찰스톤 너무 이쁩니다. 너무 이쁜 다육이들이 아주 많이 잘 들어왔습니다. 찰스톤 가격 만 원까지 제가 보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테슬라 군생이고요. 어, 요렇게 뿌리 나왔네요. 요놈들도 테슬라. 테슬라 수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 색이 조금 빠진 경향은 좀 있고요. 테슬라. 아, 보라, 붉은 보랏빛으로 이렇게 물이 드는 다육식물이죠. 요렇게. 자, 삼두가 대부분이고요. 어, 간혹 가다가 자, 주문 빨리 주시는 분들은 요렇게 군생이 더 많이 있는 아이들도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사두도 있네요. 사두도 있고요. 최대한 사두 보내드리고 사두 솔드 아웃 되면 그때부터 삼두 나가는데, 자, 기본적으로 삼두도 요렇게, 예, 삼두도 나쁘지 않습니다. 가격 만 육천 원이에요. 가격 만 육천 원이고, 자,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 사이즈 거의 한 구 센티미터, 팔, 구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즈. 사도 많이 있네요. 사도 많이 있습니다. 최대한 좋은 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러 군생이었습니다. 자, 요놈 보세요. 요놈 보세요. 자, 벨바라죠. 롱기시마 벨바라인데, 어, 전에 물량이 좀 적어서 빨리 솔드 아웃 돼가지고 추가 들어왔습니다. 추가로 들어왔고요. 목둥이 보세요. 몸통. 이야, 이거 고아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몸통 너무 좋고요. 자, 자연군생 확인하셨죠? 자연군생이고 얼굴 요렇게 좋습니다. 자, 여기 지금 이렇게 수량 넉넉하게 이번에 준비했어요. 자, 이거 천천히 준비하셔도, 자, 목대 보세요. 밑에 자구들 뿅뿅 나오고 있어요. 자, 벨바라였습니다. 벨바라고요. 아, 사이즈, 사이즈. 사이즈도 대체적으로 거의 십, 한 삼 센티미터 보셔도 돼요. 십삼 센티미터 보셔도 됩니다. 벨바라였습니다. 자, 이쪽도 한번, 자, 오, 이거 보세요. 이렇게 너무 좋습니다. 화분 조금 큰 거 준비하셔야 될 것 같네요. 벨바라는. 자, 가격 말씀드렸고요. 목대 너무 좋고 자연군생이라는 거 꼭 알고 계십시오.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 들어온 아이는 아니고 이제 전에 들어온 아이인데 아르제입니다. 아르제. 아르제 요렇게 일, 얼굴 이쁘제 아르제입니다. 자, 요 놈은 들어온 지가 지금 한 이, 삼 주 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뿌리가 요렇게 잘 내리고 있습니다. 자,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요? 이러, 어, 이거는 뭐 흙이 들릴 정도로 뿌리가 이미, 얘 이미 이렇게 잘 잡혀 있네요. 아르제고요. 수량은 조금, 예, 수량도 뭐, 예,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고요. 아르제 아시죠? 아시죠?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요거 보세요. 너무 이쁩니다. 자, 요 놈을 누가 가져갈지 모르겠지만 거의 십칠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칠 센티미터. 자, 아르제였습니다. 가격이요? 아르제는 가격이 만 사천 원이에요. 만 사천 원이요. 요렇게 얼굴 적은 거 안 되고, 자, 얼굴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는 거 보내드릴게요. 얼굴 많이 있는 걸로. 자, 만 사천 원 아르제 소개드리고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요거예요. 요거. 요겁니다. 자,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요. 자, 밑에 자구들 잘 나오고 있고요. 요렇게 하나, 둘, 셋, 작은 자구까지 하면 넷, 다섯, 여섯, 거의 막 육두, 칠두 막 요렇게 되네요. 우와, 아이보리 가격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아이보리 키우시죠? 아이보리 키우시는 분 있죠? 아이보리 어때요? 너무 이쁘죠? 아이보리입니다. 가격 삼만 원까지 소개해 드릴 수 있고요. 군생이 너무 좋습니다. 요렇게 군생이 와우. 아이보리도 얼굴이 큰 종류는 아니죠. 그렇다 보니까 군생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요. 자, 아이보리 여덟 번째 다육식물 소개해 드립니다. 가격 삼만 원.
자, 이번에 요거는 금은 금이에요. 뭔 금이냐고요? 집시금이죠. 집시인데 금이에요. 자, 집시금 요렇게 뿌리 잘 내려 있고요. 자, 집시금 가격은 얼마일까요? 만 사천 원 소개해 드릴 수 있고요. 자, 옆에 요렇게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요. 요즘 다육이 키우시면서 가장 잘 성장을 하는 시기가 언제예요? 지금이죠? 습하지도 않고 아침 저녁으로 기온차 크고, 자, 지금이 물 마음대로 줄 수 있고 다육이 키우는 재미가 가장 솔솔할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초봄 아니고 지금이 가장 좋죠. 자, 요거 요거 얼마냐고 말씀드렸죠? 자, 집시금은 만 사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거의 뭐, 아, 얘는 좀 높이 있어서, 야, 이렇게 한 거의 한 십 센티미터는 보셔도, 예, 서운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십 센티미터 가까이 보셔도 서운하지 않고요. 색감이 이렇게 환상적입니다. 영롱하죠? 예. 자, 식물은 대단해요. 이렇게 어떻게 이런 색을 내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시금이었습니다. 자, 다음은요, 케라리언인데요. 사이즈가 요렇게 좋습니다. 사이즈, 어, 가격도 좋습니다. 가격 만 오천 원이고요. 요렇게 자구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한 것 같아요. 어, 요 놈들이 요렇게 어느 정도 나이를 먹다 보니까 이제 출산을 하기 시작하네요. 요렇게 자구들 나오기 시작했고요. 케라리언인데 사이즈가요, 보통 우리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게 뭐 만 원, 뭐 만 이천 원 요 정도 하는데, 얘 지금 사이즈가 정확하게 하면 한 십사 센티미터, 그러면 십삼, 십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케라리언이었고요. 가격은 만 오천 원 소개합니다. 요렇게 얼굴 너무 토실토실하고 이 높이도요 요렇게 커요. 요렇게 높이도 이렇게 좋습니다. 요렇게 아주 사이즈 좋고요. 야, 좋아요. 네, 이렇게 케라리언 소개해드렸고요. 사이즈 겁나게 좋은 놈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요 놈들입니다. 자, 요렇게 얼굴 나와 있는 아이도 있고요. 요렇게 철화입니다. 먼 철화나 샤프란 철화인데요. 저희 보통 삼만 오천 원 지금 하는데 제가 삼만 원까지 소개할게요. 삼만 원까지 소개합니다. 거의 십구 센티미터 나오네요. 십팔, 십구.
얘는 더 큽니다. 얘는 이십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화분 조금 요렇게 철화들 덩치 큰 아이들 심으실 때는 좀 낮고 넓은 분 좋습니다. 얼굴은 뭐 아유 보세요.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히게 멋있습니다. 자, 삼만 원까지입니다. 자, 사이즈. 자, 작은 거는 안 보낼게요. 품절 처리할게요. 자, 큰 사이즈로다가 한 열 개 정도만 내보내겠습니다. 열 개 정도만 요렇게 너무 좋습니다. 가격 삼만 원까지입니다. 삼만 원, 삼만 원까지 소개합니다. 샤프란 철화. 아, 그리고 요 놈은 이제 해리왓슨인데요. 해리왓슨인데 어, 너무 사이즈 좋은데 가격 착해서 한번 소개할게요. 요렇게 군생 듬직합니다. 요렇게 사이즈 먼저 말씀할게요. 너무 좋아서 거의 십삼, 사 나오죠. 요렇게. 자, 그런데 삼, 육, 구. 자, 아홉 개 있네요. 아홉 개밖에 없습니다. 가격 육천 원이에요. 아홉 분만 할 수 있습니다. 가격 육천 원. 해리 왓슨이었습니다. 요렇게 얼굴 그래도 한번 보시고 주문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 해리 왓슨 소개해 드렸고요. 자, 이제 열세 번째, 열네 번째 두 가지만 더 하고 오늘 마무리 할게요. 자, 환엽으로 된 로망이죠. 얼굴 보여드리면 요렇게. 자, 환엽 로망 가격 만 이천 원 소개합니다. 환엽 로망이고요. 군생입니다. 기본적으로 삼두. 자, 전체 보면 어, 요 놈도 열 개 있습니다. 열한 개, 정확히 말씀드리면 열한 개 있고요. 자, 요 정도입니다. 사이즈 체크하면 보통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환엽 로망 멋진 아이들 가격 만 이천 원 소개합니다. 요렇게. 아이고 이쁘네요. 요는 뭔가 모르지만. 자, 환엽 로망이었습니다. 자, 이제 열네 번째 바닐라비스인데요. 얼굴이 이제 요놈들은 이제 거의 요 정도 수준입니다. 요 정도 수준인데, 자, 얼굴 하나 딱 떨어지는 수준입니다. 요렇게. 그리고 옆에서 자구가 하나씩 나오려고 요렇게 있는 아이들, 요렇게 지금 삼두도 있고요. 가격 사천 원입니다. 바닐라비스가 사천 원이에요. 자, 요 정도. 자, 사이즈는 왕얼굴 사이즈가 거의 한 팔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뭐 조금 작은 거 보시면 한 칠 센티미터, 야, 칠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되겠네요. 요렇게 얘 한 칠 센티미터. 가격 사천 원이면 뭐 아주 좋습니다. 가격 사천 원. 자연군생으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자구들 나오는 거 보니 예, 곧 출산들 많이 할 것 같습니다. 바닐라비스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소개하고 오늘 끝!
자, 마지막 이겁니다. 화그요. 화근데 자, 사천 원이잖아요. 자, 오늘 마지막으로 자, 삼천 원씩 드릴게요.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이면 얘네들이 얼굴이 얘는 보면 네 개, 얘도 네 개, 이거 두 개 아니에요. 네 개예요. 네 개. 그러면은 두당 뭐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자, 작은 사각분에 있는 화이트 그린이 보석처럼 요렇게, 예, 자, 삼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자, 삼천 원에 제가 선물처럼 드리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공일공 삼육일사 구오삼육 전화번호 있죠? 자, 그쪽으로 주문 문자 주시는데요. 자, 번호로 주문 주셔도 되고요. 이름으로 주셔도 되고, 이름과 가격까지 싹 다 정리해서 주셔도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즐겁게 보셨으면 자, 구매 안 하시더라도 구독, 좋아요, 자, 문자 메시지까지, 아, 문자 메시지가 아니죠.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해 놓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